세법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이제 강의할 때 사적인 이야기를 잘 안 하거든요. 진짜. 왜? <laughs> 사적인 걸 해본 적이 없었어요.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잖아요. 뭐 없잖아요. 뭐, 아니, 뭐가 없는데. 애들, 애들, 막 어떤 선생님들 애들 자랑도 막 하더라고. 근데 저는 애들 어떻게 집에서 저한테 제일 먼저 충격 준 게 애들 어떻게 큰지 아냐. 이게 제일 첫 번째 충격이었거든요. 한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꼬마가 이제 우리 애가 됐는데 갑자기 저녁에 이야기하자고 해서 잠깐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이야기가 지금 애들이 지금까지 커온 거 어떻게 큰지 아냐고. 아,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애들을 아침에 출근할 때 자고 있는 거 봤다가 집에 밤중에 열한 시 넘어가면 자고 있는 거 봤다가 일주일에 한 번 얼굴 볼까 말까 맨 자고 있는 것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사이에 애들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애들, 애들의 이야기를 강의, 강의하면서도 내가 대놓고 말할 수도 없고. 제가 이 이야기 하면은 제일 아마 찔리는 사람이 한 명 있을 거예요. <laughs> 이제, 이제 애가, 어린애가 한 명 있거든요. 어린애 있어가지고 참 그래서, 그래서 제가 처음에 메가로 와라. 메가로 와서 수업을 좀 줄이고 얘하고 같이 있어라. 그랬는데 또 여기도 다른 데로 붙어버렸어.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제가 이쪽으로 같이 오자고 한 이유는 그것 때문이었는데 일, 예, 일수를 줄이고 애들하고 좀 같이 있어라.
감사하죠, 저는.
내가 힘들었기 때문에. 네, 모르겠어. 우리 지켜야지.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우.
아니, 진짜 그건 지켜야 돼요. 나중에 보니까 후회스럽더라고. 예, 지금은 애들이 지금 다 커가지고 이제 같이 있자기도 했어요.
음.
그래서 애들, 애들한테 야, 우리 어디 놀러나 가야지 그러더라고요. <laughs> 둘이만 갔다 오세요. <laughs> 네, 남자, 남자 둘이라, 남자애들만 둘이라 이놈들이 전부 다 이제 커가지고 이제는 아예 그 둘이 가시지 뭐 우리끼리 데려가려고 <laughs> 우리는 우리끼리 놀게요.
아, 아.
네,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니끼리 놀아라. 그럼 우리는 우리끼리 놀란다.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얘들 수업 시간에는 그래서 얘들 이야기도 잘 안 하고 집 이야기도 안 하고, 왜냐하면 그거 이야기하면은 저희는 이제 사례 접목 세법 하다 보면 이게 꼭 흐트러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세법 하신 분들은 아마 그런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례, 세금하고 관련된 사례를 들지 다른 사례는 못 들어요, 저희가. 그래서, 그래서 아마 다른 선생님들하고 다르게 세법 하시는 분들은 사적인 이야기가 많이 없을 거예요. 다른 과목은 하다 보면 사적인 이야기 들어 나오거든요. 근데 세법은 절대 그렇게 하면 연결이 안 돼요. 예, 앞뒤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리고 또 제일 큰 거는 잘 몰라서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애들 뭐 모르 저는 지금 이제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대 조금 거의 중반 가까이 되니까 얘가 그 중학교 때부터 중고 이렇게 다니면서 조금 자기 나름대로는 뭐 다른 일을 했다고 하는데 전혀 못 느꼈으니까 그런 것도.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못 했고, 그 중간에 이제 얘하고 만나서 이야기도 못 해봤고, 만나 이야기했으면 어떻게 바뀌었을라나 모르겠는데 잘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 집에 들어갈 때쯤 되면은 그 이제 그때서 이제 밤중에 들어오니까 들어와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에 또 나가야 되니까 또 잠깐 또 자야 되고 그래서 서로 그 나도 이제 내일 바쁘고 이렇게 모르겠어. 내가 바쁜 것을 조금만 줄였으면 되는데 그게 급한 게 있으니까 그 작업을 하느라고 얘한테 소홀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저 컴퓨터.
교수님, 그 밴드에서 천 명 그 신청하는 거 있잖아요.
오.
알려주신.
아, 평가단이요?
네, 그거는 기준이 본인이 뭘 판단했을 때 내가 이걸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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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본인이 판단한 게 아니라요. 기존에, 기존에 이제 그 공부를 해보신 분들의 말을 들으시면 돼요. 기존에 평가단을 참여해가지고 참여 안 했죠. 네, 그 있는지도 모르죠. 네, 있는지 모르신 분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 평가단을 제가 해준 것은 음, 그때 유튜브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예, 창원에 있는 분 때문에 지금 이걸 해주고 있었거든요. 처음에 창원 분이 재수를 하고 이 차만 시험을 봤는데 세 개인가 맞아가지고 떨어지신 거예요. 이 차만 봤는데 그해.
세법 세 개.
네, 세법 세 개를 맞아서 다섯 개만 맞았으면 합격하는데 세 개를 맞아서 떨어진 거예요. 세법을 무려 세 개를 맞아서. 네, 그래가지고 그분이 <laughs> 저한테 연애 편지처럼 아주 절절하게 아주 엄청나게 길게 편지를 쓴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제가 어떻게 어떻게 조회를 하다 보니까 저를 이제 찾아낸 거예요. 찾아가지고 아, 이제 강의 이걸 세법을 다섯 개 이상만 맞으면 되겠는데 다섯 개 맞기가 힘들다 지금. 그래서 그럼 좋다. 그럼 내가 특별히 진도표를 주고 문제도 주고 관리를 할 테니까 한번 따라와 볼래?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 자기 나 말고 우리 학원에 있는 학생들 다섯 명 이 정도만 더 해주세요. 그래서 그 다섯 분인가 여섯 분을 제가 한 팀을 모아가지고 해준 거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여름부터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이렇게 사 개월인가 예, 도와줬거든요. 사 개월 도와주면서 그때 당시에는 매주 사십 문제씩 문제를 이렇게 제공했어요. 사십 문제 제공하고 답을 받아가지고 답을 입력시켜보고 어느 부분이 많이 틀린가, 많이 틀린 부분을 다시 거기에 대한 문제를 다시 보충 문제 만들어주고, 그래서 보충 문제 만들어주고 또 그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그 부분을 동영상으로 십 분 정도씩 잘라가지고 동영상도 보내주고 요걸 계속 일주일 동안에 반복해서 들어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다듬어줬어요. 이렇게 안 되는 것들을. 그렇게 하고 나니까 한 이 개월 정도 지나니까 모의고사 성적이 열두 개에서 열세 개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모의고사 성적이 열두 개 정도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구월달 동형 문제 풀 때 보니까 그때는 동형을 이제 사십 문제씩 풀었거든요. 그때 서른여섯 개 이상씩을 다 맞았어요. 서른여섯 개 이상씩을. 그리고 시월달 임박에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렇게만 우리가 이 정도 이제 했으니까 시험장에 가면 틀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세 개 맞았던 그분은 그의 시험에서 열여섯 개를 다 맞았어요. 네, 그분 다 맞춰가지고 그분이 하시는 <laughs> 이야기가 어, 이제 우리가 서울로 찾아갈 테니까 선생님 한번 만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분들이 전부 다 서울로 딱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서울역에서 만났는데 딱 만났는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이 하잖아요. 처음 본 사람들. 그런데 제가 서 있으니까 어디서 막 저쪽에서 막 하고 막 하고 오는 거예요. 저 사람 누구야? <laughs> 그 사람들이 이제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나를 아는데 나는 처음 본 사람이죠. 그래서 참 이상하더라고요, 그게 느낌이. 그러면서 와서 이제 처음에 나한테 이제 말했던 게 뭘 나한테 처음에 첫 마디가 뭐였냐면 그 첫 마디가 나를 우리를 어디를 무엇을 믿고 우리를 도와줬어요, 우리를. 못 믿고 도와줬냐고. 아무 모르는 사람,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 뭐 어떻게 한지도 누군지 얼굴도 모르고 사람도 모르고 전화 통화 몇 번 했지 누군지 모르는 상태로 도와주니까 그리고 너무 자기들이 이상했대요. 그거 꼭 한번 물어보고 싶었대. 못 믿고 도와줬냐고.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그랬죠. <laughs> 도와주라니까 도와주지 내가. <laughs> 그러면 <laughs> 도와주라 했으니까 도와줘야지 안 도와주겠냐고. 그랬더니 너무너무 고맙다고. 자기들은 세법이 그렇게 안 됐는데 그 몇 개월 사이에 그걸 다 해결할 정도는 됐다. 그래서 그러면서 너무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연도에 이제 한 오십 명. 다른 이제 다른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또 자기들도 해달라고 이제 그 전에 이제 합격했던 사람 이야기를 하니까 해달라고 해서 그럼 좋다. 그럼 전국적으로 오십 명만 모집을 한 거예요. 그때는 더 이상 안 된다. 오십 명. 그 다음에 한 백 명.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여기저기서 이제 막 더 펼쳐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니, 나도 해주라, 나도 해주라 막 이렇게 펼치는 거야. 우리도 해주라고. 그래서 아니, 그래, 알았다. 그럼 공개적으로 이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한 팔백칠십 명.
근데 지금 천 명은 괜찮으시겠어요?
올해는, 올해는 천 명.
그러니까.
언제까지 신청?
네? 신청이요? 신청은 내년 일월 십일까지.
아시나요?
네, 내년 일월 십일까지 신청을 받는데 일월 십일 넘어서 들어온 사람이 많아요. 나도 옆에 뭐 옆에 사람 하고 있으니까 나도 좀, 나도 좀 끼워주세요. 나도 좀 끼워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럴 순 없잖아요. 예. 그래서 한정은 일월 십일까지 딱 자르려고 하는데 지금까지 접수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인원수 봤을 때 지금 현재 삼백칠 명인가 돼요. 지금 현재. 왜냐하면 제가 메일을 보낼 때 백 명 단위로 우리가 끊어야 되거든요. 백 명, 백 명, 백 명. 더 이상 메일이 안 가니까. 그래서 제가 백 명씩 저장을 따로따로 하거든요. 저장해가지고 거기 이제 메일 보내기도 힘들어요. 열 번을 한 번씩 나눠서 보내야 되니까. 한 번 보내고 또 첨부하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계속. 그럼 그거 보낸 것보다 한 삼십 분씩 걸려요. 그거 보내면서.
어, 교수님 그러면은 그 문제를 그 유튜브 들어보니까 문제를 보내서 이- 그 토요일 밤 열, 열 시 전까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토요일 날 어떻게 하냐면 제가 토요일 날 새벽 영 시쯤에 문제를 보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 날 자정쯤 되면은 토요일 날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갈 때 그때 문제를 보내죠. 문제를 보내가지고 그날 문제를 풀고 그날 스물두 시, 이십이 시까지는 정답을 받아요. 토요일 날. 정답을 메일로 받아요. 메일로 받고 그걸 받아놓은 것을 제가 이제 이십이 시부터 이십삼 시 한 시간 정도 이제 그 데이터 분석을 해요. 그 성적 나한테 들어온 것을 이제, 이제 엑셀 파일에다 또 거기다 잡아 넣어요. 잡아 넣어가지고 데이터를 돌리면 성적이 일, 이 문제에서 어떤 문제 몇 명이 어떤 분이 맞췄고 틀렸고 딱 나와요. 그럼 그래프가 딱 그려져요. 그래프 그려지고 성적이 제일 잘 맞은 사람부터 제일 못 맞은 사람까지 일 등부터 꼴등까지 실명으로 쫙 공개돼요.
그거를 실명 공개로 해가지고 바로 모두에게 성적표를 날려버려요. 그러면 <laughs> 여기 아는 사람이 이렇게 아는 사람이 혹시 아는 사람이 있다.
경쟁이 되고.
그러면 나는, 나는 예를 들어서 스무 개를 다 많이 했는데 나는 열 개밖에 못 맞았다.
아이, 창피해.
<laughs> 그러면 이제 성적 차이가 벌어지니까 아, 실명을 이제 그래서 실명을 쓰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열심히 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하, 시험 차원에서. 예.
그래서 성적도 성적 순으로 일 등부터 꼴등으로 리스트를 보내버려요. 무작위로 보낸 게 아니라 이제 일 등부터 마지막 등까지 이제 순위 배열을 해요. 배열로 바꿔놓고 보내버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몇 등인지 금방 알죠.
예. 그럼 교수님, 그럼 그, 그러면 그날 문제지가 몇 문제 나오네요.
예. 이십 문제. 이십 문제인데 그건 어떻게 하냐면 요즘은 옛날에는 그 종이로 이제 제가 파일로도 주고 파일로도 주는데 요즘은 이제 그 컴퓨터로 직접 내가 몇 번인가를 거기다 번호를 누르면 자동으로 그 엑셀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 막 번호 몇, 일 번에 이 번, 삼 번 막 이렇게 쓰지 말고 그 문제에서 내가 번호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몇 번이 맞으면 이걸 눌러라. 거기 누르면 자동으로 내가 엑셀로 내가 바로 전송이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답안 제출만 누르면 바로 들어가 버려요.
근데 교수님, 그거 문제 시, 시간 제한 있어요? <laughs> 시간 제한에서 저는 깜빡깜빡 있어가지고.
아, <laughs> 시간은 이십 분이에요.
그게 닫히게 돼 있어요?
아니요.
아니죠.
사실은 안 다치는데요. 남들이 다친 줄 알아요.
아, 왜 그랬어? 지금 저는 시간 기간.
다친 줄 알아요.
아, 한 문제 일 분씩?
그래서 원래는 그 시간도 딱 본인이 열고, 어, 나 여기서 시작했을 때 이십 분 안에 딱 멈춰버려야 돼요.
네.
근데 그거는 그 기능까지는 잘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교수님 차원이 그러니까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한 문제 일 분을 이렇게 해서 이십,
보시란 이야기예요. 그렇죠. 일 분을 보게 생각 그렇게 하고 푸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근데 좀 늦게 해도 돼요.
그럼 등록할 때 어디 지점, 누구, 그냥 이름.
예. 아니요, 아니요. 그 지점 쓸 필요 없고요. 일단 이름, 전화번호, 거주지. 대략 서울 강남이다 하면 서울 강남. 뭐 서울 뭐 양천이다 하면 서울 양천. 난 제주도다 그러면 제주도. 부산이다 그러면 부산. 울산이면 울산. 뭐 이런 식으로 지역만 간단하게 표기하면 돼요.
그러면 다 교수 문제가 주관식으로 나오고 다 객관식이었어요.
객관식이 어디서나. 어디서나 안 되면 찍으면 돼요. 일 번에 뭐 이 번, 삼 번 막 찍어요. 찍다 보면 이제 개수가 스무 개 중에 두 개 맞았다. 그럼 제가 그분 것을 확인해 봐요. 뭘 확인하냐면 이 사람이 메일을 몇 시 몇 분에 열어가지고 답안 제출을 몇 시 몇 분에 답안 제출했는가.
그 나오는 거야?
시간을 체크하는.
<laughs> 시간이 나오네?
시간 체크해봐요. 그 메일을 열, 여는 시간이 예를 들어서 네 시 오십오 분에 메일을 열었다.
예.
그런데 답안이 네 시 오십칠 분에 답안이 들어왔어. 이 분 만에 다 풀고 들어왔어요. 그럼 찍었다는 소리예요.
막 답만 파파파파팡 찍었다는 소리예요. 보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바로 아무 말 없이 그 메일 보내는 그 주소로 해서 제가 모두 삭제시켜 눌러버려요. 그러면 그, 그 주소는 이제 메일에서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럼 저는 그분한테 통보도 안 해요. 그 다음 주부터는 그분한테 메일이 안 가요.
그럼 교수님 그 메일을 클릭을 하면 그 문제지를 별도로 또 클릭해야 되는 거 오픈되는 거 아니에요?
오픈돼요, 바로.
그죠?
아니, 오픈되는 게 아니라 문, 거기 메일을 클릭하면 메일 밑에가 여기 시험은 여기 주소가 있어요. 그 주소를 여기를 누르세요. 그럼 거기를 누르면 문제풀이 창으로 떠요. 그, 거기서 이제 문제풀이를 풀면 돼요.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출력해서 풀 수도 있죠.
네, 풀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종이로도 주고 종이로도 풀어가지고는 나중에 그 화면을 띄워놓고 화면에다 이제 입력만 시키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답안이 연수, 예.
답안이.
그러면 그거 할 때 문제 풀 때 답을 클릭을 했는데 어 내가 하다 보니까 어 아닌 것 같다.
정정 안 돼요.
수정도 가. 예?
수정 안 돼요. 한 번 보내면 끝이에요. 근데 보내기 전에는 수정이 돼요. 답안을 제출을 눌러버리면 더 이상은 안 돼요.
안 돼. 제출하기 전까지는 아, 네.
예, 제출하기 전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삼 번 눌렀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오 번을 바꾸고 싶어. 오 번 누르면 삼 번이 없어지고 오 번이 떠요. 오 번으로 들어가요.
제출하고 나면 안 되지.
아, 제출은 안 돼요.
안 되니까.
근데 그거를 신청하시면 거의 이번에도 이번 삼십 회 시험에서도 평가단 해가지고 점수가 열네 개 밑으로 내려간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게 원래 한 칠월 달부터 하거든요. 근데 올해는 많은 사람이 빨리 해달라 해서 일월 달부터 한 거예요. 일월 달부터 내년 시월 달, 시월 달까지 매주 문제를 그렇게 풀면요, 세법이 한 열 바퀴 돌아가요.
안 할 수도 없겠네.
열 바퀴 돌아가니까 토요일 날마다 문제는 들어오는데 안 풀고 있으면 짜증나죠. 근데 두 번 이상 연속해서 답을 안 보내면 그 사람도 명단에서 지워버려요.
캔슬.
없애버려요. 나중에 예, 난이도는 시험 수준이에요.
그러면 난이도는 월, 월 단위에 따라 틀려
아니요, 시험 수준. 처음부터 시험 수준이에요.
시험 수준.
네, 처음부터 시험 수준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낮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 정도 문제를 풀어내면 모든 어떤 시험, 중개사 시험을 봐도 다 풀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시험 문제 때 만약에 일월 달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시험이 처음 나왔을 때 그러면 오늘 이제 일주간 시험 범위가 이렇게 이만큼씩
지정이 됐어요. 아니, 시험 범위를 거기다 띄워줬어요. 지금 벌써. 이제, 이제 일월 십일일 날 시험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시월 시험 보기 일주일 전까지 시험 계획표가 다 나와 있어요.
아, 한 번에?
예, 한 번에 제가 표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번 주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번은 어디서 어디까지, 어디서 어디까지 하고 범위 지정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날은 조세 총론 부분에 어디까지, 근데 그 중에 그 다음에 그, 그 다음 날은 뭐 다음 주는 뭐 취득세 쪽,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는 재산세, 양도세 중간까지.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돌아가면 취득세하고 등록면허세, 재산세하고 종부세, 양도세 전부. 그 다음에 가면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그렇게 범위가 늘어나죠. 조금씩 더 늘어나고 늘어나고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종합 문제로, 전범위 문제로 이제 돌아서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걸 공부 평가단에 합격하고 하면 교수님 같이 공부를 하게 된다면 이게 기초가 돼서 다- 단단해지잖아.
그렇죠. 엄청나죠.
단단해지면 실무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따로 별도 안 해도 그냥
그렇죠. 예, 별도로 준비를 안 해도 내가 세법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가 자신이 생기는 거죠.
예, 어느 정도는
이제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
네.
세법 자신이 생기는 분들이. 그래서 네? 그게 그거를 될 수 있으면 제가 그 실강생들은 안 받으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실강생이라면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그래요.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학원에 나오시는 분들은 어차피 학원에 나오면 저희가 막 문제도 계속 나눠주고 그러잖아요.
네.
학원 수업 끝날 때마다 문제 나눠주고 풀고 하는데 토요일 날 굳이 또 풀어 뭘, 뭘 또 풀려고 그래요. 그러면 욕심이 있어가지고 또 그걸 계속 또 풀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강이. 그러니까 그걸 풀고 그러면 다른 분들은 이제 문제를 안 받잖아요. 근데 자기는 토요일 날 또 또 문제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관리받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어떤 한 몇 분은 특이하신 분하고는 통화를 해요. 그래서 혹시 이제 메일을 보내면서 글을 쓴 게 있어요. 저는 이제 그 문제 풀다 보니까 이런 게 이런 게 좀 이상했다. 그럼 그분한테 이제 전화를 하려면 전화번호 남겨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다 저장해 놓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거는 이런 게 된다고 통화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전화번호를 정확히 남기라는 거예요. 네. 아니, 평가단은 아마 지금 세법 공부하신 분들 중에 제일 많이 참여하신 분들이 애규일 학생들이에요.
애들이요?
네, 그 세법이 안 되니까 그분들은 기를 쓰고 그걸 참여하려고 해요.
애들이 세법 안 돼요?
잘 안 돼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학생들이 어떻게든지 여기를 참여하려고 이걸 언제 풀냐고 계속 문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법을 이렇게 해주겠다. 그러다 보면 이제 성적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아, 세법이 이제 조금 뭔가 이제 잡히는 거예요. 세법 때문에 떨어졌다는 소리 안 하죠. 저는 이제 여기 메가에 있는 수험생들만 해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이제 세법 안 되신 분들을 상대를 해주는 거니까.
구원해 주는 거.
음. 그게, 그게 완전히 재능 기부죠, 재능 기부.
네, 재능이라죠.
네, 재능 기부로 편리하시네요.
<laughs> 그러죠. 그러죠.
아니, 애들은 죽을라는
아, 거기서도 그러고 이제는 아마 방문 학생들도 엄청나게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지금 신청돼 있는 분들이 거의 그 사람들이 신청돼 있을 거예요. 예, 아니, 제가 강의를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근데 이쪽 메가에 있는 분들은 당연히 본 수업 시간에 다 해주니까, 예? 예, 그냥 이 수업, 수업만 들어도 된다 생각하고 아, 신청 안 한 사람들이 많죠. 근데 여기 강남 학생들 많이 신청했던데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알고 신청했는지 몰라도 저 뭐 다 신청돼 있던데 강남 여기 학생들. 그런 걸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그걸 하고 있었는데 일부 다른 선생님들이 저하고 이제 친분 있는 선생님들이 나도 그럼 그렇게 하자. 그래서 다른 과목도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다른 과목도. 그래서 다른 과목도 혹시 궁금하다 그러면 제 밴드에 오시면 밴드 쪽에 연결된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 자기들이 와서 우리도 할 테니까 내 밴드에다 한번 올릴 거예요. 여기 메가 선생님이 아닐지라도 그 선생님들이 매주 문제를 보내면 그분들한테 가서 그분들 문제도 풀어보시는 게 아마 좋을 거예요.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나중에 한번 제가 밴드 쪽에다가 이, 어, 이 선생님 무슨 과목 이 선생님이 또 무슨 과목 이 선생님이 한다고 아마 알려드리면 아마 참여하시면 될 거예요. 음. 아유, <laughs> 오래, 오랫동안 아주,
감사합니다.
진짜 교수님 너무 힘드시겠다.
예?
수업도.
아, 또 내가 오전 수업하고 오후 수업도 한 것 같네.
네.
그러니까 네. 이렇게 오랫동안 수업할 일이 없는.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예. 아니요. 같이 이야기하시는 게 더 낫죠. 이거 드시지 왜 안 드시죠? 이제 드셔야 되겠네.
드세요.
예, 이제 우리가 이제
한 젓가락 먹었어요.
완전 모양.
이거 고민하면서 자르셨어요.
아, 누가?
도희쌤.
오,
얘를 어떻게 이쁘게 자를까?
되게 예쁘게 자르셨대.
그러니까 예쁘게 잘랐는데.
근데 여기서 고민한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부터 자르세요. 반 자르고 반 자르고.
아, 원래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아, 이것은
편하죠.
편하죠. 예.
단절 안에서부터.
고민이 안, 고민이 안 되죠.
예.
여기서부터 자르면 왜 어디를 이렇게 잘라도 되니까.
중계가 편하게.
편하게 안 계신 분도
참 그렇구나. 따뜻한 커피로 더 하실 분.
여기서 깔고 있는 거야.
예.
재고 있는 거예요?
고민하지 말아요.
조금 남아야 될 거예요.
아니, 교수님도 이거 한 잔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차, 차
갔다 오세요. 저도 저도.
아, 저기예요?
아, 진짜
아니요.
저는 실강을 꼭 듣고 싶었거든요. 실강.
실강을요?
네, 제가 작년에는 들을 수가 없어서 아, 꼭 갖고 싶다.